차량용 충전의 모든 것, 시거잭, USB, 승압 컨버터를 파헤칩니다. 완벽 분석을 통해 최고의 충전 솔루션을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모락 네다 D4 차량용 충전기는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시거잭 2소켓과 USB 2포트가 있어 편리하고 고속 충전까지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8,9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오토코스 파워 멀티 소켓으로 공간 효율성을 높여보세요. 3구 멀티탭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지금 구매하시면 2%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간편하게 전력 공급을 해결하세요. 3위입니다. 오토코스 차량용 멀티 어댑터로 더욱 편리한 드라이빙을 즐겨보세요. 22% 할인된 가격으로 65W PD 초고속 충전과 3개의 포트를 동시에 사용하세요. 33,800원의 놀라운 혜택을 누리세요. 2위입니다. 아이카 12에서 24V FREE VOLT 시거잭 전원 스위치 케이블은 편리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차량 내에서 간편하게 전원을 공급하고 관리할 수 있으며 7,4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차량용 12V1 24V로 승압, KMC 승압 컨버터로 더욱 강력한 전력을 경험하세요. 10A의 넉넉한 전류와 250W 출력으로 안정적인 사용을 보장합니다. 지금 바로 3만